일베로 저 맨 끝에 있는데?
맨 끝에? 확인.
두 대. 하나 더 있어. 얘네 맞나 모르겠네?
Get out!
뭔데?
니가 나한테 되겠냐? 뒤치기 한다고. 나 진승배야.
<laughs> 오는 거 없어.
웃어? 야.
왔다? 하나 왔다?
가자.
아, 있다. 내려왔다, 얘네. 둘, 둘, 내 아래 둘. 1층 둘 들어갔다?
보내봐, 보내봐.
1층 둘 들어갔어? 이거 없어. 둘, 둘. 아, 금복이야.
아, 씨발.
2층 쪽으로 둘 갔어?
가자.
아까?
매점 쪽에 있는 애들이 개패어.
이건가? 아니다. 위에다.
위지. 바보야?
<laughs>
끊어져. 이쪽으로 와봐.
어? 아, 씨. 위에서 맞았다.
아, 진짜 뒤지.
<laughs> 위에서 맞았다니까. 얘네 어디였지? 있던 애들?
그러니까 괜히 암호만 까였는데?
다크. 다크였는데, 다크.
다크?
다크 7.
니값 하는데?
뒤에, 뒤에, 오빠 뒤에! 아니, 낙하했다.
내가 낙하했는데? 너 쏘라져야 되지 않을까?
맞았다.
야, 다크, 야, 다 다운. 어떤데? <laughs> 이 막꿀맨님의 수류탄.
오, 나이스.
오, 보고 온대? 1층에 깨놓게. 쟤네만 잡으면 되겠는데? 나 9개 있어.
아, 물 사운드. 물 사운드 나긴 했다. 정우 하이.
복귀 쪽. 전파 7시.
혹시.
포탑 해봐.
앙.
안 보여. 나 붙는다?
응?
아, 이거 7시 살짝 맞았다. 옹샤미. 이게 7시 사운드? 바로 앞에. 뭐야.
떨어졌나?
떨어진 듯?
하하. 와, 이 핵부자인데? 9개 4개 들고 있는데? 이게 바로 7시 잡는 스킬, 여러분. 근데 이걸 할 때는 좀 그게 있어요, 여러분. 스나를 놓치면 안 된다. 방금 제가 또 안 놓쳐가지고 쉽게 잡았는데.
스나 알, 오빠 걸었어?
아니?
스나 알 걸었다.
아, 나 유컨폭 에임 까먹었다. 여기였나? 정확하네요. 네, 저기 맞네요. 네.
넘어왔다, 청자.
정답? 숨어. 숨어. 떨어진 것 같은데 또?
아까 있다.
요, 이 친구 스릴을 즐길 줄 아는 남자. 스질람. 스질람 컷!
얘였나?
뭐야? 나이스! 민재 몇 킬 했어?
아, 1킬.
1kill 오케이! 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. 유하! <laughs> 하나 더 뽑았네요. 네. 아, 오케이. 진짜 찐마. 오케이. 예? 잠깐만. 이거 한 판에 내 목숨이 걸려있는데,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잠깐만. 야, 이거 목숨을 걸고 하는 파이널존인데, 이거 잠깐만. 이거 잠깐만. 도전! 일단 남자는 이거 이기면은 3000개 나중에 쉴드, 지면은 빵개 앞으로 쭉 공격. 나중에 진짜 크게 쉴드 한번 해준다는데. 피 따려서 나이스. 나이스! 나 그럼 깔끔하게 딱 말할게요, 여러분. 한마디만 할게요, 여러분. 남자답게 존버하겠습니다.
아, 왜 안 맞아! 진짜 떨리는데 지금? 아, 존나 떨리는데 지금? <laughs> 존나 떨린다 지금. 아, 나 진짜 미안해. 나 진짜 여러분 저 지금 그 인생을 걸고 하고 있거든요?
5명 생존.
아, 좆됐다 이거. 개좆된 거 같은데? 왜 이렇게 아프냐? 나이스! 진승배! 되는구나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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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오! 와, 이 새끼 존나 아프네. 여기서 우리 원투가 승부사 꿀맨! 승부사 막꿀맨 이걸 미션 대성공! 와, 진짜 손 너무 떨었어. 와, 나 진짜 손 너무 떨었어. 오케이. 이걸 해냈어. 나이스.
푸하하하하.
<laughs> 와, 아, 여러분 이걸 제가 또 해내네요. 와, 미쳤다. 이걸 성공하네. 와, 와, 손 개 떨었다 진짜. 와, 저 이길라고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감사합니다.
밥을 먹어야지, 밥을.
하하하하. 귀여운 새끼들. 이 가꿀매님 앞에서 무빙을 쳐?
아, 뭐야?
하하하.
다잡기?
어떤데? 오빠 멋있었어 좀? 대답! 대답!
멋있다.
아 씨발 리액션 뭐야 이거. 너 가고 싶은데 가봐. 한번 꿈을 펼쳐봐.
화면 펼쳐. 가자. 어디야?
하나 더. 더.
알았어?
하나 더! 비켜! 아 길막 씨. 아, 이 멧돼지냐 이거 진짜.
아니, 비킬라 했는데. 드론 같다.
아파트 옥상.
아, 찾았다.
P60.
아, 뭐 먹었어.
개새 때려놨어. 아, 이거 두 발칸 났으면 되는데 아깝다. 내 마음이 내 눈물이 그대에게 가고 있어.
간다. 안 내면 먹어.
있다.
어, 1층인가?
1층
1층.
넘겼다.
응,
넘겼어? 떨어졌는데?
인거 없다. 아, 뭐야. 매점 위, 매점 위.
떨어졌다니까.
위에 있다.
400. 하나 허물인데?
아, 하나 밑에야?
응.
아, 매점 다운이야.
야, 킬딸!
<laughs> 나 학기를 안 냈어.
아, 킬딸 진짜 김민정.
맛있다.
바로 그냥 캣 들어가시고요. 꿀맨이가 혼자 파존하는 이유. 둘이 하면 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.